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에서 보기 드문 내부 폭로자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공산당의 이념과 이론 연구 교육기관인 중앙당교의 교수로 일하다가 미국으로 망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차이샤입니다. 이 차이샤가 다음 달 당대에서 장기 집권, 그러니까 삼 연임을 확정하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향해서 정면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중국에서 중앙당교의 유력은 막강합니다. 한마디로 대부분의 공산당 초급 간부에서부터 고위 간부들은 이 학교를 거쳐야만 됩니다. 시진핑도 중앙당교 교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당교의 교수라 그러면 중국 공산당에서는 이 핵심 중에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진핑과 같은 흥얼다이, 그러니까 공상혁명 원로 이 세대를 흥얼다이라고 그러죠. 흥얼다이이기도 한 이 차이 교수는 외조부도 마오쩌둥과 함께 농민혁명에 참가를 했고 부모도 인민해방군에 투신해서 항일전쟁을 벌였다 그럽니다. 그만큼 이 중국 공산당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바로 그 차이샤 교수가 미국 시간으로 팔 일 공개된 미국 외교 전문지 Foreign Affairs 최신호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시호로가 최신호인데, 이 최신호에 시진핑의 약점, 오만과 편협함이 중국 미래를 어떻게 위협하는가, 이런 제목의 글을 기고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겁니다. 차이샤 교수는 이 글에서 시주석은 절차를 조작하고 반대파들을 협박해서 장기 집권에 성공하겠지만 동시에 전쟁과 사회 불안 위험도 커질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오만이 불러오는 무모한 정책들에 중국 공산당 내 많은 엘리트가 불만을 품고 있어서 중국 공산당의 미래를 위태롭게 할 것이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차이샤 교수는 구체적으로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대한 시진핑의 무능한 대응은 그의 이미지를 산산조각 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해서 중국 공산당 엘리트들의 분노가 고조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고위 인사들은 시 주석에게 반감을 드러낼 경우에 첨단 감시 시스템에 의해서 곧바로 적발되고 즉시 부패 혐의로 기소돼서 정치 생명을 마감하게 되는 것이 두려워서 침묵을 지키고 있다 그러면서, 하지만 이 마오쩌둥을 연상케 하는 강압 통치와 이 개인 숭배 조장 행위로 불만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한 겁니다. 차이샤 교수는 또 장기 집권을 유지하려는 시 주석은 더욱 극단적 정책을 내세울 것이며 이로 인해 촉발된 불만은 더 거세질 것이라 그러면서 이 남중국해 분쟁 지역이라든지 대만에 대해 군사력을 동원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결국 다른 세계와의 고립을 더욱 심화시킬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차이샤 교수는 이 시 주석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은 결국 가장 무섭고 치명적인 것이 될 것이라 그러면서 예를 들어 미국과 전쟁에서 굴욕적으로 패배하거나 경제정책 실패로 인한 일반 대중의 거센 반발에 직면해야 멈추게 될 것이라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황제가 항상 영원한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중앙당교 교수를 맡은 차이전 교수는 이천십사 년 시 주석 집권 이후에 권력 집중 현상 그리고 공산당 사유화 등을 지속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에 미국에 망명한 뒤에 시 주석과 공산당을 각각 마피아 보스와 정치 좀비다 이렇게 비판한 것이 뒤늦게 에, 알려지면서 그해 팔월 중국 공산당에서 제명됐습니다. 그런데 차이샤 교수는 이번 포린 어페어스 기고글에서도 중국 공산당을 마피아에 비유를 했습니다. 시진핑은 보스이고 상무위원들과 돈과 권력을 분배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열여덟 명의 정치국 위원들은 보스인 시진핑의 명령을 수행하면서 경우에 따라 폭력도 행사하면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손에 쥘 수 있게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이 시진핑이 당 주석직을 맡은 이후에 집단 지도체제는 무너지고 시진핑 일 인 독재 체제로 변화되면서 마피아 같은 조직 운영 방식은 더욱 강화되었다라고 차이사는 주장을 했습니다. 차이샤 교수는 또 시진핑이 집권했을 때 서방의 많은 사람들이 그를 중국의 미하일 고르바초프로 생각했다 그러면서 시진핑이 고르바초프처럼 급진적인 개혁을 수용하면서 경제에 대한 국가 통제를 해제하고 정치 체제도 민주화할 것으로 예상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얼마 지나지 않아 환상이었음이 드러났다는 거죠. 오히려 시진핑 이전의 중국식 민주제도가 시진핑이 더욱 독재적 체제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 셈이 됐다, 이렇게 차이사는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정치개혁을 해오면서 최고 지도자에게 견제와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조치들을 해두지 않았기 때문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시진핑은 또 중국 사회의 만연한 부패를 정치적 숙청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차이샤 교수는 이와 관련해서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유월까지 중국 공산당은 성장관급 이상 간부 삼백구십삼 명을 포함해서 시진핑의 정적이 될 수 있는 저우융캉, 순정차이 같은 최고 관리들까지 숙청을 강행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진핑의 부상을 도운 사람들은 하나도 숙청되지 않았고 철저하게 보호받고 있다라고 차이사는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파나마 페이퍼스에 등장할 정도로 부패한 이들도 있었지만 그들은 시진핑 세력이라는 이유만으로 건재했다는 거죠. 시진핑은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비판적인 인물은 철저하게 숙청을 하고 처단하는 한편 자신에게 충성하는 이들은 끝까지 보호를 한다는 겁니다.
또 중요한 관직들은 이런 시진핑 충성파로 채우고 있다는 것이 차이샤 교수의 주장입니다. 이런 시진핑의 당 운영 방식은 알게 모르게 많은 공산당 핵심 인사들로부터 비판의 대상이 되어 왔고 또 불만의 표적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차이샤 교수는 또한 어떤 정치 체제에서도 견제되지 않은 권력은 위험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시진핑은 경솔하게 행동하고 또한 현명하지 않은 정책을 시행하는 대표적인 지도자다, 이렇게 혹평을 했습니다. 차이샤 교수는 그러면서 시진핑의 외교 정책은 도광양의 원칙을 깨면서 미국에 직접 도전하고 중국 중심의 세계 질서를 추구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런 거친 스타일의 외교는 중국을 국제사회에서 더욱 소외시켰으며 일대일로 정책만 하더라도 관련 국가들에게서 갈수록 더 큰 저항을 불러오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한 경제정책도 개혁개방 정책의 도입은 수억 명의 중국인들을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한 중국 공산당의 대표적인 업적 중에 하나인데, 시진핑은 집권하자마자 민간 부분을 자신의 통치에 위협을 주는 존재로 생각하면서 이 마오쩌둥 시대의 계획경제를 부활시켰다고 차이사는 비판을 했습니다. 시진핑은 국영기업을 강화하고 기업 운영에도 공산당의 간섭을 포함시키는 정당 조직을 만들었으며 또 부패와 싸우고 독점금지법을 시행한다는 명목으로 민간기업과 기업과 자산을 약탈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시진핑은 최근 몇 년 동안에 중국의 안방보험이라든지 에이치앤에이 그룹들을 포함해가지고 가장 역동적인 기업들을 국가에 넘기도록 조치했습니다. 또한 텐센트라든지 알리바바 같은 빅테크들에게도 압박을 가해서 위기에 빠지도록 만들었죠. 자, 이러는 사이에 중국의 경제는 둔화되었고 앞으로 몇 년간 중국 경제는 더욱 활력을 잃게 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 경제가 활력을 잃게 된 데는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변수도 있지만 결정적인 것은 이 중국 공산당의 경제 개입이다, 이렇게 차이사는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사회를 통제하고자 하는 시진핑의 열망은 코로나 팬데믹에서 두드러졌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대처에도 전문가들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시진핑의 지시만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리커창 총리를 비롯한 전문가들이 중국 사회와 경제를 위해서 제대로 된 대처를 진언했지만 번번이 시진핑에 의해서 가로막혔습니다. 그런 사이에 중국 사회는 물론이고 어, 경제까지 완전히 붕괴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는 중국 고위층들의 불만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권력 지도부의 분열로도 나타납니다. 시진핑과 리커창이 자주 어긋나는 발언과 행동을 하는 것도 다 이런 배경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중국 최고 지도부의 이런 반발이 이제는 일반 대중에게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 코로나 팬데믹에 대한 저항도 심심치 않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의하면 지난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약 사백사십만 개의 중소기업이 문을 닫았는데 이는 같은 기간 등록된 기업보다 무려 세 배나 많았습니다. 또한 리커창 총리가 지난 이천이십 년에 말했던 것 같이 중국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인 육억 명이 한 달에 겨우 백사십 달러를 벌었습니다. 또한 재정위기에 직면한 지-, 어, 지방정부들은 교사급여를 포함해가지고 때로는 오십 퍼센트까지 급여를 삭감해서 지급할 정도로 형편이 어렵습니다. 분명한 것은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마오쩌둥 시대로 돌아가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 엘리트들은 시진핑이 전통적인 권력 분배를 붕괴시킨 것에 분노하고 있고 그의 무모한 정책이 당의 미래를 위태롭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중국 지도부는, 어, 지금 내부 반대 의견뿐만 아니라 극심한 대중의 반발 그리고 사회적 불안이라는 실제 위험에 직면해 있다 하는 것이 차이샤 교수의 진단입니다. 분명한 것은 황제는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차이샤 교수가 바로 이 점을 통렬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핫한 이슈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